왜? 우와! 아이고, 그랬구나. 그랬어, 그랬어, 그랬어. 어머, 갑자기 스트레스 빡 받네. 됐나? 오, 이거는 없어지지도 않았는데 이거 된 거야, 지금? 하나도 두 개 다 켜, 씨. 한번 해볼까? 엉아, 어서와. 어서. 와, 화면 까매? 지금 이게 코드가 빠져 있었어. 그래갖고, 와, 완전 까매. 어떡하지? 너무 깜짝이야. 안 보여? 왜? 어떡하냐? 아, 진짜. 이러면 이건? 와, 카메라 이렇게 나빴어. 카메라가 이렇게 달라? 대박이다. 오, 귀신 같아, 귀신 같아. 잠깐만. 여기서 나. 어머, 어머. 누구세요? <laughs> 진짜. 에휴, 노래나 목소리는 들리지? 목소리는 들리지? 헉, 이상하다. 이 카메라, 나 이거 잘못 산 것 같아. 진짜. 너무 급하게 내가 산 것 같아.
노래는 진짜 다음에 올게요. 너무 새끼. 아, 이 코드가 빠져 있었어. 그래서 충전이 안 돼가지고. 왜 안 나오는 거야? 이게 그때 내가 샀잖아. 근데 너가 그랬잖아. 아니, 너도 그랬고, 그래갖고, 이거, <laughs> 뭐야. 무서워. 나도 이게 지금 보이는 게 너무 무섭다, 야. 이거 끌까? 어. <laughs> 적응이 안 된다, 적응이. 아무튼. 아니, 근데 노래는 또 왜 안 나와? 노래나 진짜. <laughs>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. 왜 이렇게 까만 거지? 배경이 왜?
눈을 감으면 보이는 너의 기억들은 바람처럼 나의 얼굴에 불어오네.
방을 못 찾아.
여인이야 머물러줘 이대로 있어줘 내가 잠들 때까지.
너는 왔잖아.
Blowing the wind moonlight 너는 어디 있는지 바람이 알려주네.
그러면 잠 꺼. 본폰으로 할게. 아우, 씨. 나도 무섭다, 야. 나도 무섭다, 진짜. 본폰으로 할게. 본폰으로 할게. 다시 하자.
I can feel it in my face. 내게 너의
본폰으로 하자. 와. 요리 왜? 빙어야? <laughs> 꺼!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이렇게.